이 모습이 바로 나야.
이 정도는 기본 아이가.
네, 갑니다.
아따마, 뜸들이지 마라 카이. 왜 멍 때리노? 아따마, 뜸들이지 마라 카이.
배후를 밝히겠어.
기분 좋은 바람이군.
어떻게 할까? 돌파? 막을 수 있을까? 나의 그랜드 피날레!
호들갑 떨지 마. 지금 계산 중이니까.
비밀이 밝혀지면 안 돼.
이건 버티기 힘들걸?
비켜줄 생각 없거든. 슬슬 질리는데 여기서 끝내볼까?
배후를 밝히겠어. Special Agent skill! Mission start.
야성의 본능을 보여주지.
비밀이 밝혀지면 안 돼. 이런.
너무 쉽군.
이대로만 갈 수 있다면.
Special Agent skill! 제가 상대하니까 아쉬울 것 없겠죠?
할 수 있겠죠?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야 해. 언젠가는 그분과. 왔으면 책임지라, 아이가!
절 이길 순 없습니다. 승기는 우리 쪽에 무력함을 깨닫게 해드리죠.
기분 좋은 바람이군.
배후를 밝히겠어.
비켜줄 생각 없거든. 막을 수 있을까? 나의 그랜드 피날레!
너무 뻔하잖아. 두 다리만 멀쩡하면 문제 없잖아?
암호 해독 완료.
야성의 본능을 보여주지.
비켜줄 생각 없거든. 막을 수 있을까? 나의 그랜드 피날레! 두 다리만 멀쩡하면 문제 없잖아?